동호회에서는 계속 새로운 사람이 오기 때문에 언젠가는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타날 거고 계속 기다리다 보면 새로 새로 들어와요.
아, 무한리필이구나.
당연하죠. 돈 안 내도 됩니다. 결정사는 돈을 내야 나한테 소개를 시켜주는데 동호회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한 두 달에 한 번씩 새로운 사람들이 막 100명씩 들어와요.
그럼 동호회 중에서도 어떤 동호회를 가면 좋아요?
소셜 댄스, 그러니까 사교 댄스 동호회를 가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동호회와 달리 이런 댄스 동호회 같은 경우에는 성비를 웬만하면 맞춰요. 왜냐하면 강습을 들을 때 남자 여자가 서로 마주보고 이제 뭔가 댄스를 하는 거를 수업을 하기 때문에 남녀 성비가 안 맞으면 수업이 제대로 이어지지가 않습니다. 성비를 맞춰야지만이 수업이 되기 때문에 남자가 신청을 많이 했다? 그러면 그 남자분 더 이상 이번 기수에 안 받습니다라는 공지가 올라옵니다.
보통 동호회 같은 데 가면 남자가 훨씬 많잖아요.
네.
근데 그 성비를 알아서 맞춰주는 거예요.
네, 아무래도 남자가 너무 많아버리면 남자분들이 더 이상 안 오게 되고, 남자들이 안 오게 되면 여자분들도 또 안 오게 되고 이제 악순환에 빠지니까 수업이 제대로 돌아가기 위해서, 그리고 동호회가 흥하기 위해서는 남자 여자 성비를 운영진에서 맞춥니다.
여자를 만날 목적으로 동호회에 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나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제 30대 중반이 넘어가니까 주변에 남사친 여사친들이 전부 다 이제 결혼을 하고 애가 생기고 하니까 더 이상 술 먹을 친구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친구가 먼저 다니고 있던 동호회를 들어가게 됐죠. 왜냐하면 거기서 동호회를 들어가면 매주 주말 금요일 토요일에 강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강습이 끝나면 뒤풀이가 있어요. 근데 뒤풀이가 아침 7시까지 이어집니다.
네?
아침 7시까지 술자리가.
밤새도록 술을 먹어요?
네.
그러면 뭐 안 예쁜 사람도 예뻐 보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사귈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네.
들어갔을 때 이제 20대와 30대가 또 좀 다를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20대의 남자들이나 여자들은 연애의 목적이 아니라 친구들 만나는 목적이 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30대가 되면 일단 눈빛부터 다릅니다. 나 여기서 만나야겠어. 나 여기서 내 짝 만나야겠어. 네. 정말 약간 굶주렸다 그래야 되나?
전투적으로 딱 돌변하는구나.
네. 이제 스윙 댄스 동호회는 강습이 끝나고 나면 소셜 타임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남자분들, 여자분들이 서로 이제 같은 수업을 안 듣고 전 기수, 그 전체 기수, 그리고 우리 동호회가 아니고 타 동호회 사람들도 와가지고 서로 춤을 춥니다. 네, 남자분들이 여자분한테 가서 뭐 shall we dance, 그러니까 뭐 홀딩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저랑 한 곡 추실래요? 라는 거를 서스름 없이 그렇게 춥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이제 서로 뭐 원하는 사람, 내가 마음에 드는 외모를 가진 사람, 물론 춤 실력도 중요하겠지만 내 마음에 드는 외모를 가진 사람한테 춤을 이렇게 뭐 요청을 하거든요. 근데 정말 예쁘신 분이 있으시다 하면 한번 곡을 끝나고 댄스를 추고 나서 들어오시면 사람들이 줄 서 있어요. 그 사람한테 춤 신청하려고. 그러면 정말 눈에 보이거든요. 와, 저 사람이 여기 메인이구나 라는 게 눈에 보입니다. 그럼 정말 그게 그때부터 정글이에요.
왜냐면 들어올 타이밍 잘 맞춰가지고 들어올 타이밍 잘 맞춰서 가가지고 신청을 해야 되는데 항상 한 발짝 늦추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한 3시간, 4시간 동안 그 사람하고 한 번도 춤을 못 출 수도 있어요.
그 예쁜 분들은 오셔서 괜찮은 남성분들을 만나서 잘 뭐 결혼하시나요? 어떤가요?
예쁜 분들은 한 달도 안 돼서 없어집니다.
<laughs> 아, 동호회 왔다가
네. <laughs> 나 나왔어 라고 하면 이제 사람들이 다 채가요. 정말 많이 채가요. 근데 또 동호회가 이게 너무 재밌는 게 사람들이 와서 쉽게 빠지는 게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회사를 다니던 사람들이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MT를 가요. 아, 모텔을 간다는 얘기가 아니고 한 달에 한 번씩은 어디 펜션이나 휴양지에 같이 여행을 갑니다. 1박 2일로 막 방 잡고 술 먹고 이런 것들을 많이들 해요. 그러다 보니까 마치 내가 대학교 시절로 돌아간 느낌을 많이 받아서 너무 재밌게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막 술 먹고 막 왕게임하고 막 그래요?
왕게임까지는 안 하는데 <laughs> 술 먹고 나면 이제 3, 3, 5 없어져요.
없어진다고?
네. 어디를 갔다 오는지는 모르겠는데 한 30분, 1시간 지나서 이제 나타나기도 하고. 네, 네, 그렇습니다.
술 먹고 있는데 갑자기 남녀가 없어져요?
아, 이거 저희 쪽 표현으로는 산책 간다고 얘기를 하는데 네. 산책 갔다가 뭐 1시간 뒤쯤 돌아오기도 하고 뭐 한 달에 한 번씩 가는 거는 이제 자기들끼리 친한 사람들끼리 가는데 1년에 한 번 동호회 전체 인원이 한 300, 400명이 그 2박 3일 정도로 이제 어디 그 펜션을 독채로 빌려서 가거든요. 그럼 그때를 준비해가지고 막 차를 새 차로 바꿔오는 사람들도 있고 막 굉장히 막 성형수술을 하고 오는 사람들도 있고
그럼 그렇게 이제 좋은 환경인데 동호회에 와서도 남녀를 못 만나는 사람들이 있죠.
있죠.
어떤 사람들이죠?
아, 자기 자신을 모르는 사람들. 자기 자신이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 자기 자신이 잘났다고 생각하고 이 정도면 나 먹어주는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동호회에 계셔 보니까 이제 아, 나이가 많은데 결혼을 못하는 사람들 보면 뭐 이유가 있던가요? 어떻던가요? 전체가 그렇지 않아요?
나이가 많은데 결혼을 못하는 이유는 역시나 자기가 젊었을 때 만났던 사람들이 이 정도 급인데 내가 나이가 들어도 이 정도 급을 만날 수 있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말도 안 되게 예를 들어 이제 대기업에 다니시는 40대 후반? 네, 남자분이 계셨는데 동호회에 새로운 멤버가 들어왔는데 누가 봐도 예쁘고 젊고 키도 크시고 이러신 여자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하고 별로 일면식 한 것도 없는데 갑자기 이제 춤을 추다 말고 명함을 주시는 거예요. 그 명함을 이제 그 친구가 저한테 주길래 봤더니 굉장히 대기업의 뭐 차장이라고 되어 있는 명함인데, 그래서 나 여기 대기업에 다니고 있으니까는 뭐 그래 나랑 잘해볼래?
아니, 우리가 번호를 물어보는데 그 사람이 뭐 무슨 차를 타고 재산이 얼마 있고 어느 회사를 다니고 무슨 뭐, 아, 나 뭐 삼성 다닙니다, 현대 다닙니다.
왜 중요합니까?
이것부터가 일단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심지어 그 여자분이 명함이나 전화번호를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럼 자기 명함을 그냥 <laughs> 영업사원처럼 명함을 그냥 주더라고요.
보자마자 그냥 명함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아, 네네네.
아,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지? 아, 나이가 어린 사람들이 자기가 뭐 대기업 다니고 있는 거를 보면 되게 좋아할 줄 알고 있는 약간 착각 속에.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보면 직모님이 예전 영상에서 많이 말씀하셨지만 왜 아직 짝이 없고 왜 아직 결혼 못했는지를 나는 알겠는데 자기들은 모르죠.
본인들은 몰라요?
몰라요.
네. 일찍 활동했을 때는 되게 유명인들도 있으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뭐, 어떤,
뭐 이건 삐 처리해 주시겠지만
삐처리 안 할래요.
<laughs> 그러면 무슨 동네인지 알려줘서 제가 곤란합니다. 네.
<laughs> 엄청 유명한 사람인데?
네, 그분도 있었어요.
아니, 길 가는 사람한테 이 사람 아니야? 그럼 다 알 것 같은데요?
근데 뭐 그 사람이 그렇게 유명해지기 전에 계셨다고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 네, 네.
어,
아, 아니 그 사람이 근데 뭐가 아쉬워서 굳이.
그렇죠. 뭐 학벌도 뛰어나고 음악 감각이나 예술 감각도 뛰어난데 누구나 찌질할 때는 다 있었으니까. 네, 네.
그죠.
그분도 그때는 그러지 않았을까. 근데 남자들은 한 90%는 여자 만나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춤이 좋아서 온다 그랬는데 여자들 안 나오면 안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춤이 좋아서 오는 10%도 여자분들이 없으면 안 나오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여자와 함께 추는 춤을 좋아하는 거지.
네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소셜 댄스는 같이 추는 춤이다 보니까, 네.
네.
여자분들이 없으면 안 나오죠. 그러니까 그게 강습뿐만 아니고 한 번씩 이제 번개 자리를 마련하잖아요. 같이 삼삼오오 술 먹자고. 그때도 여자분들이 없으면 남자들이 안 나와요.
아하.
그래서 이제 재밌게 술 먹고 싶으면 뭐 저 같은 경우는 괜찮은 여자분 한둘한테 야, 우리 오늘 번개할까? 그 친구들 일정을 먼저 맞춰주고 야, 우리 오늘 번개하는데 멤버가 이 친구 이 친구 나온대 라고 하면 막 남자들이 갑자기 안 온다고 그랬다가 그 둘 온다고 하니까는 갑자기 자기 시간이 된대요. 분명히 자기 시간 안 된다 그랬는데 잠깐만 나 될 것 같은데? <laughs> 라고 얘기를 갑자기
네.
그 뭐 집에 할아버지 제사라 그래놓고 그 친구 온다 그러니까 아, 할아버지 제사 아빠가 안 내려와도 된다고 갑자기
아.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아하.